양성으로 확인된 사례에 대한 역학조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사월 육일 영 시 현재 총 누적 확진자 수는 만 이백팔십사 명으로 이 중 해외에서 유입된 사례는 칠백육십구 명이고 이 중 내국인은 구십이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이 중 육천오백구십팔 명 총 확진자의 육십사 점 이 퍼센트는 격리 해제가 되었습니다. 어제 신규로 확인된 확진자는 사십칠 명이었고 격리 해제는 백삼십오 명이 증가하여 전체적으로 격리 중인 환자 수는, 어, 많이 감소한 상황입니다. 지역별 화-, 확진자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신규 환자 보고가 많았던 시도는 서울이 열한 명이었습니다. 서울은, 어, 대부분 해외 유입 사례가, 어, 많이 보고가 되었고 대구 지역이 열세 명이었고 대구 지역은 해외 유입 사례도 일부 보고되었지만 아직까지는 요양병원, 정신병원 관련돼서, 어, 사례 보고가 많았습니다. 경기도는 여덟 명 보고되었고 주로 의정부 성모병원과 해외 유입 사례에 대한 보고가 많았습니다. 해외 유입 사례에 대해서는 어제 신규로 확인된 해외 유입 사례는 열여섯 명이었습니다. 어, 유입된 국가는 미국 등 미주가 열세 명, 유럽이 세 명이었고 어제는 아시아 지역에서는 없었습니다. 해외 유입 사례의, 어, 국적은 대부분, 어, 구십이 점 이 퍼센트는 내국인이었고 외국인은 육십 명으로 칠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어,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역학조사팀이 현재 내려가서, 어, 이 재양성으로 확인된 사례에 대한 역학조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 저희가 조사를 계획하고 있는 거는, 어, 양성으로 제, 다시 확인된 사례에 대해서, 어, 검체검사와 또 검체검사를 통한 바이러스 분리 배양을 통해서 전염력이 있는지에 대한 조사를 같이 시행하고 혈액에 대한 검사 등을 시행해서 재감염인지 재활성화인지 등등에 대한 또 재활성화된 그 사례, 재활성화되는 데 미치는, 어, 요인들이 뭔지에 대한 것들을 조사를 할 계획입니다. 어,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어제, 어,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가 발표한 감염 예방, 의료인의 감염 예방, 어, 추진 방안에 따라서 의료 인력이 더 안전한 환경에서 근무할 수 있도록 세부 계획을 마련하여 시행할 계획입니다. 의심 환자 조기 발견을 위해 내원 환자의 코로나십구 발생지역 방문력, 확진자의 접촉력 등의 정보를 의료기관의 디유알 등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신보호복, 엔구십오 마스크 등 방역 물품을 수요에 맞게, 어, 비축하고 또 국산화를 통해서 안정적으로 충분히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대구에서 완치 후 재확진된 사례가 열여덟 건이라고 발표했는데 전국적으로 이런 사례가 몇 건 정도 되는지.
현재까지 총 오십여 건 정도의, 어, 격리 해제 이후에 재양성으로 확인된 사례에 대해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격리 해제되고 굉장히 짧은 시간에, 어, 다시 양성이 확인됐기 때문에 재감염보다는 재활성화가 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입원 격리 중에도, 어, 주기적으로 피씨알 검사를 시행하는데 음전이 음성으로 전환이 됐다가 또 다시 양성으로 확인되는 그런 사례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맥락으로 보고 있고 재활성화 쪽에 무게를 두되, 어, 이렇게, 어, 그 격리 해제된 이후에 피씨알 양성인 경우에 전염력이 어느 정도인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복합적인 검사를 해보겠고, 또 저희가 일부 항체 검사를 해본 결과로는 항체가 있는데도 피씨알이 양성인 경우들이 좀 있어서 그런 면역이 어느 정도 형성됐는지 등등을 포함한 종합적인 그런 조사를 진행하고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